자, 오늘 이제 창세기 1장 1절 그리고 창세기 1장 26절부터 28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그리고 26절부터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제 앞으로 이제 가치관에 대해서 인간의 가치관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게 개인의 가치관, 그 다음에 사회적 가치관, 그리고 리더십으로서의 가치관, 그 리더로서의 가치관, 이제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개인, 또 사회 또는 공동체, 그 다음에 이제 리더로서의 가치관, 이 세 단계의 가치관에 대해서 그동안에는 쭉 이제 한 단계마다 16주의 내용으로 쭉 이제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이제 앞으로도 이제 그 16주 중심으로 해서 요약을 해서 그걸 세 권의 책으로 이제 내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전에 이제 오늘은 개인의 가치관, personal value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기 전에 몇 주간에 걸쳐서 서론적인 이야기를 하는데, 그 서론적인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뭐냐면 가치관 이야기를 왜 해야 되느냐, 인간이 가지게 된 이성이라고 하는 건 무엇이고, 마음 중심으로 가지고 있는 그 가치라고 하는 게, 가치관이라고 하는 게 뭐냐, 그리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이성이 어디로부터 시작됐고 어떻게 발전되어져 왔는가 등등 이런 이야기들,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사람에게 주신 그 인간의 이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또 어떻게 창조 원리 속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가, <clears throat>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몇 번에 걸쳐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우리 이제 personal value에 대해서, 개인적 가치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이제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그 창세기 1장 1절, 그러면 이제 워낙에 내가 이제 가는 곳마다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그 우리 여러분들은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설명할 수 있을 만큼은 돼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이제 한글로 번역되어져 있는 성경뿐만 아니라 뭐 영어로 번역되어 있는 모든 성경, 그 모든 성경은 그 in the beginning, 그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그러니까 이제 번역에 대한, 하나님 말씀에 대한 문제 제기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번역한 것에 대한 번역에 대한 문제 제기를 이제 내가 주로 하죠. 뭐라고 하느냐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는 데는 하나님 이해에 있어서의 문제가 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 태초에라고 하는 그 시간 개념이 있느냐, 하나님 시간에 태초라고 하는 시간 개념이 있느냐라고 하는 문제 제기예요. 왜냐하면 태초라고 하는 의미가 뭔지 여러분 알아요? 태초? 태초? 태초라고 하는 게 쉽게 이야기하면 태양의 시작이야. 태양의 시작. 시작이라고 하는 거지. 그 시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에는 영원이기 때문에 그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이잖아. 근데 태초라고 하는 시간이 딱 되었을 때 하나님이 때를 기다리고 있다가 태초라고 하는 시간이 오면 내가 천지를 창조해야지 하면서 기다리고 있다가 태초라는 시간이 하나님 앞에 딱 왔을 때에 야, 천지를 창조한다 이렇게 시작된 게 아니잖아. 그지? 그 태초라고 하는 것은 곧 태양계의 시작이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태양계. 태양계는 어디까지지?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나머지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돌고 있는 태양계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 우주에는 계라고 하는 태양계와 같은 계는 수억 개가 있어. 그죠? 그러니까 이 우주를 이야기할 때 우주 창조를 이 창세기 1장 1장이 1절이 그리고 창세기 1장 전체가 창세기가 우주 창조 전체를 다 담고 있는 글로 이해를 하면은 우리가 성경의 이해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하는데 오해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 태초가 되니라, 시작되니라, 이게 옳은 거라고 하는 거죠. 왜 이런 일들이 그러면 번역상의 문제가 생겨졌느냐? 번역상의 문제가 생겨질 수밖에 없었던 요인이 있다는 거지. 이거는 하나님의 창조 자체에 대한 문제 제기가 아니라 창조를 기록한 기록의 문제, 그리고 그 기록을 읽는 데 있어서 문제 제기라고 하는 거지. 그걸 번역해서 쓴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라고 하는 거예요. 모세 오경을 비롯한 구약의 성경은 뭐로 기록되어 있다고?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어. 히브리어. 히브리어는 지금도 사용해. 그죠? 근데 고전 히브리어는, 이전 히브리어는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모세 오경이 쓰여질 때, 그리고 그 이후에 구약 성경이 쓰여진 그 성경에 있어서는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 그 히브리어는 모음이 없는 거야. 모음이 없다고. 그리고 모음이 없을 뿐만 아니라 자간이 없이 기록되어 있어. 자간이라고 하는 게 뭐지? 글자 사이에 공간 띄우기 뭐야. 태초에 띄우고, 그지? 하나님이 띄우고, 천지를 띄우고, 창조하시니라 해서 점표를 찍는 이런 자간, 글자 간에 이 띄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음이 없고 자음만 있고 그 자음이 다 이렇게 붙어가지고 공간이 없이 붙어 있는 글자들을 이렇게 마소라라고 하는 학자들, 성경학자들이 성경을 번역함에 있어서 마소라고 하는 그 성경 학파들이야. 이 성경을 읽고 그리고 번역하고 이해하고 하기 위해서 무슨 작업을 했느냐면 거기에 모음을 만들어서 찍는 작업을 했어요. 우리 한글로 따지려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히읗까지 그게 자음이라고 한다면 모음은 아야, 어여, 오요, 으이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글자는 자음과 모음이 있어야만 자음, 모음이 모여져 가지고 글자가 된단 말이야. 근데 원래 히브리어 글자는 뭐냐면 모음이 없고 자음만 있는데 거기에 자음을 그려넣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뭐냐면 글자와 글자 사이를 띄웠어. 그 띄우면서 글자와 글자 사이를 띄우면서 뭐라고 하냐면 첫 번째 글자를 뭐라고 하냐면 베레시트라고 하는 한 단어로, 그걸 한 단어로 딱 찍어냈단 말이야. 그래서 뭐예요? 천지에 in the beginning 이라고 하는 한 단어가 생겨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천년, 태초에라고 하는 그 시간 딱 찍고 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서부터 우리의 이해를 잘못하게 된 부분이 있다. 태초라고 하는 시간이 있어서 하나님이 그 태초의 시간 속에서 천지를 창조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에는 뭐야? 영원 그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도 없고 끝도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은 병렬의 시간이 아니야. 이렇게 그냥 인간이 만들어 놓은 병렬의 시간이라는 거지. 하나님의 시간에는 뭐야? 현재, 과거, 미래가 한꺼번에 동시에 있는 시간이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을 이해할 때 뭐라 그래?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시간이라는 거야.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봐. 하루는 24시간인데 천년은 어마어마한 많은 시간인데 어떻게 그 시간이 이와 같은 많은 시간과 같고 이 엄청난 시간들이 우리는 몇 년 살아? 기껏해야 계속 살아봐야 100년인데 우리가 100년을 10번이나 살아야 되는 그 시간을 하루와 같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받을 수 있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간은 그런 시간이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뭐라고 하느냐면 태초라고 하는 시간은 이 지구상의 시간이고 그 지구상의 처음의 시작의 시간은 뭐부터 시작됐다고? 하나님의 창조부터 태초가 시작된 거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 곧 태초니라 이렇게, 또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 태초가 시작, 스타팅 했단 말이에요. 비기닝 했다는 거예요. 비긴 했다는 거지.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거지. 그렇게 본문 말씀을 했어야 된다. 다시 말해서 마소라 신학자들, 그 이후에 성경을 쓰는 사람들이 베레시트라고 해야 되는데 베레시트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베레시트 하면은 레시트가 뭐야? 태초, 그럼 베, 그는 the라고 하는 표현으로 사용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베레시트 하면 in이라고 되는 거예요. 전치사가 되는 것을 따로 떼어서 베 하면은 the beginning. 이렇게 되면 뭐라고 이야기될 수 있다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 그것이 곧 the beginning이다. 자, 이게 왜 중요하느냐면 이 천지의 시작이 있기 때문에 이 천지는 반드시 시작이 있으면 뭐가 있어야 돼? 끝이 있는 거지. 하나님의 시간은 시작이 없기 때문에 끝이 없는 거지. 하나님의 존재는 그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분이시 하나님이시잖아. 영원히 존재하시는 그분인데 이 세상은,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창조물들은 뭐라고? The beginning이 있으면 the end가 있다는 거지.
The beginning이 있으면 the end가 있고 그것이 바로 종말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시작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시작은 어느 때부터 이 지구상 이 세상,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온 세상은 어느 때부터 시작됐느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시작됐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천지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 그것이 엄청나게 중요해요. 그것은 이제 오늘 우리의 주제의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나중에 창조론에서 이렇게 한 번 더 밝혀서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자, 그러면 하나님이 천지의 모든 만물들을 다 창조하시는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창조의 모든 것들을 다 끝내셨어. 하나님의 천지 모든 것들을 다 끝내셨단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이것도 뭐라고? 이 세상의 시간 개념이지 하나님의 시간 개념이 아니야. 오히려 하나님의 시간 개념으로 따져서 이야기를 하면은 하루 24시간 동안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해서 빛이 있어 그 첫날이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성경을 보면 창조의 과정 뭐냐? 한 가지 하나님이 창조의 과정에서 한 일들을 마침이 하루, 그 다음 마침이 둘째 날, 그 다음 마침이 셋째 날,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때까지는 아직까지 천지 창조의 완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구의 공전과 자정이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것다는, 그죠? 지구의 시간은 뭐를 따라서 시간을 나누었다고? 지구의 자전을 통해서 이 돌아가는, 지구 스스로 돌아가는 이 자전의 시간을 통해서 시간을 자른 것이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1시간, 2시간, 3시간, 그 다음에 하루, 이틀, 사흘, 그 다음에 한 달, 그 다음에 12달에서 1년이라고 하는 시간들을 그걸 잘라서 만든 시간이기 때문에 아직 그게 완성되기 전이니까 하나님이 하루를, 그래서 6일 동안에 6단계를 거쳐서 창조의 모든 것들이 다 끝났어. 다시 말해서 지구는, 창조되어진 세상은 스스로 돌아가고 스스로 자정하고 스스로 보존하고, 그래서 이 보존의 원리가 뭐냐면 생성, 성장, 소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놔둬도 이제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천지는 가만히 놔둬도 이제는 뭐라고? 돌아가면서 빛이 비치면서 생성되어지면서 그 다음에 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소멸되어지면서 또다시 씨를 가진 그 씨를 통해서 또다시 재생되어지고 그 다음에 또 성장하고 또 소멸하고 또 재생되어지고, 그래서 끝없이 끝없이 스스로 돌아갈 수 있도록 다 만드신 다음에 완성되신 다음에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뭘로 창조하셨다고? 말씀으로 창조하셨어. 있으라 그러면 있고 되라 그러면 되고, 그렇게 말해요. 내라 그러면 내고, 하나님 모든 말씀으로 다 창조하셨는데 이때의 말씀은 선포하심에, 말씀하심에 딱 지정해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됐어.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완성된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모입시다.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야. 이건 신학적인 설명이 많이 필요한데 우리 모입시다. 그래서 뭐라고 해요? 야, 그 다음에 오늘 26절부터 28절의 이야기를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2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지금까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 무엇을 어떻게 말씀하셨다고? 선포하셨어. 있으라, 되라. 그러면 선포하시면 선포하신 대로 이 세상에 천지가 창조됐는데 이번에는 뭐야? 하나님 선포하신 거야? 아니지. 서로 의논하는 거야. 의견을 모으는 거지. 토론하는 거지. 그래서 미팅에서 서로 의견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뭐 뭐 해보자, 우리가 뭐 뭐 하면 어떻겠느냐, 우리가 뭐 뭐 할까? 라고 지금 의견 제시를 하는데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가 해보자 제안을 하는 거야. 그래가 우리가 뜻을 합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뜻을 합의를 하는 거지. 그래서 야, 우리가 우리의 형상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한번 만들어 볼까? 그리고 그 사람을 만들어 가지고 이 우리가 지금 만들어 놓은 천지 만물, 그리고 천지 만물의 모든 것들, 식물과 동물과 공중에 나는 새와 물고기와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들을 다스리게 해볼래? 오, 좋지. 우리 하자. 뜻을 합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뭐라고? 사람이라는. 다른 모든 것들, 살아있는 모든 동물들, 모든 새, 모든 물고기, 그리고 모든 식물들, 채소, 나무, 이 모든 것들까지도 하나님 뭐라고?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말씀을 선포를 통해서 천지를 만드셨는데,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때는 뭐 했다고? 서로 우리가 해보자 협의하고 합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보니까 뭐라고? 오늘 성경 말씀, 야 그렇게 하자 뜻을 딱 정했어. 그래서 우리가 천지를 창조하는 것과 다르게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그리고는 27절 뭐라고 이야기했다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야, 오늘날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동성애, 굉장히 심각하게 문제를 제기하고 있고, 이제 신학에서도 동성애 문제를 신학적 문제로 제기하라 그러면서 나의 선생님이신 선생님, 직접 선생님은 아니지, 나의 선배이신 교수님 한 분이 말씀을 하시는데 이 동성애 문제도 신학적 문제로 해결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뭐라고 하느냐면 제3의 이야기, 제3의 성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 그것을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못하느냐. 성경은 뭐예요?
성경은 인정하지 않지. 여기 이야기했잖아. 뭐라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그렇잖아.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는데 뭐로 창조하셨다고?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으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거지. 창조의 원리에 있어서는 제3의 성이라는 있을 수 없는 거지. 하나님 분명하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그리고는 뭐라고? 28절 오늘 읽고 마무리하도록 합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들에게 사람 만드셨어. 이제 내일 다시 이야기를 하지만 하나님 뭐라고? 사람을 만드심에 있어서는 우리가 해보자, 그래 하자, 그리고 창조를 하셨는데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셨나? No. 사람을 만드시는 과정은 이제 내일 이야기할 거예요. 뭐라고? 직접 행동을, 하나님이 행동을 하시고 직접 하나님의 것을 주셔서 사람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살아있는 다른 생물들과 격이 달라. 어디에서부터? 창조에서부터 다른 거지. 만든 것에서부터 다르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진화론이라 근거가 성경에 있어 없어? 진화론의 근거가 상당히 없어. 완전히 없어. 완벽하게 없는 거지. 왜? 모든 다른 생물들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셨지만 여기 뭐라고? 성경에서는 하나님 뭐라고? 우리가 해보자 라고 하는 협의의 말씀을 서로 나눈 다음에 하나님이 직접 행동하시고 하나님의 것을 직접 주으셔서 부여하셔서 만든 것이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창조 과정이 다른 거예요. 그러면서 창조되어진 사람에 대해서 제일 먼저 하나님이 하신 게 뭐야? 복을 주셨어. 복을 주셨다고. 물론 다른 생물들도 복을 주셨어. 다른 생물들도 복을 주셨지만 이 사람에게 주신 복은 아주 특별해. 복을 주시고 그 다음에 복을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복이 뭐냐? 그 복이 바로 뭐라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지. 생육하고 번성함이 어디 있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아이를 낳음으로 생육하는 과정이야. 이 과정이 무시된 제3의 성은 여기 있을 근거가 없는 거지. 남자와 여자가 성이 만나서 그래서 생육하고 그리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게 퍼져라. 그러면서 뭐라고? 살아있는 모든 생물들을 그리고 땅을 포함해서 너희가 다스리라. 처음부터 사람은 목적을 가지고 목적 지향적으로 창조되어졌어.
어떤 목적? 다스리게 하는 목적. 이거는 불변이야. 이 천지 모든 천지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불변하는 이 인간의 사람의 창조 목적이 뭐라고? 다스리는 거야. 다스리게 하자고 해서 그건 다스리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이 다스리지 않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야. 사람이 다스리지 않으면서 사람 행세를 하면 그거는 사람다운 사람이 아니라는 거지. 다스리는 거야. 그런데 이 인류가 문제가 뭐냐면 아까 베레시트도 베레시트도 베레시트로 한 것처럼 인류가 생각을 잘못하고 생각을 잘못한 부분이 있어. 뭐야? 다스리라라고 하는 말을 사람이 자기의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는 탐욕이 생겼으니까 그 탐욕적으로 다스리라는 말을 번역을 한 거예요. 다스리라고 하는 말은 지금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남을 뭐라고 지배하고 남을 통치하고 남을 구속하고 명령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게 만드는 그 다스림이 아니야. 여기 다스림은 뭐야? 일하고 서빙하고 보호하고 지키고 그 다음에 양육하고 이렇게 뭐라고 하는 equipping하고 채워주고 그렇게 해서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자정 능력, 스스로 자연이 가지고 있고 생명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의 어떤 생육하고 번성함의 능력들을 최대한 할 수 있도록 옆에서 보호하고 지키고 보호 이렇게 equipping 해주고 그렇게 해가는 그런 존재로서의 다스리라고 하는 부분인데, 사람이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된 이성을 가지면서부터 전부 지배하고 다스리고 통치하는 것으로만 새겼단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에 대한 이해를 가지면서 이성에 대한 이해를 가지는 것이 앞으로 가치관을 공부하는 데 정말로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럼 가치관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처음으로 마음으로 새기게 되는 게 뭐야? 첫 번째, 사람은 특별하게 창조되어졌어. 다른 피조물과 다른 존재야. 존재감 자체가 다르다라고 하는 거지. 그 존재감 자체는 창조의 과정을 통해서도 다를 뿐만 아니라 뭐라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지음받았다고 하는 특별한 존재감이 있는 거예요. 그 완전히 다른 거지. 창조의 과정도 다르고 창조의 질도 다르고, 그리고 뭐라고? 다른 모든 것들은 말로 창조했지만 이거는 사람은 뭐라고? 행동과 자신의 것을 주어져서 창조한 창조 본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그건 특별한 복이 주어졌는데 그건 바로 다스리라고 하는 것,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 땅에 충만한 것이 바로 다스리라고 하는 이 인간의 본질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이성적인 생각을 사고를 가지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다스리라라고 하는 의미를 본질적 의미, 탐욕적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근거한 본질적 의미를 마음속으로 다시금 새기고 다시금 회복하는 것. 그것이 인간의 본성을 다시금 회복하는 것이다. 그것이 인간의 가치관이 추구해야 되는 변함없는 불변의 목표이다. 그리고 인간은 목적적, 그러니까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목적을 위하여서 창조되어진 목적적 존재다라는 거예요. 이 목적이 실패되거나 이 목적이 사라져버리면 인간은 인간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 가치관을 딱 가지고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되는데 나중에 이제 삐끄러지잖아. 그러니까 뭐야? 삐끄러진 걸 바로 잡아야 되는 거지. 그게 구원의 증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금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회복된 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가치관을 공부해야 된다. 오늘의 말씀은 여기까지 말씀을 충분히 해서 오늘 서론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는 참으로 복된 자, 그리고 참으로 특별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 그런 존재로 하루를 승리롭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